지난해 감사원에서 실시한 지방자치단체 전환기 취약감사 특별점검 결과에서는 각종 지역 현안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공직자들의 크고 작은 위법 부당한 행정행위가 있었음을 확인되면서 국민들에게 군정에 대한 불신감을 안겨주었습니다. 또한 정기 인사는 그 시기를 일실한 채 운영되어 정기 인사라는 말이 무색해졌고 공직자들의 기다림은 불만의 목소리로 변해갔습니다. 인사 시기가 늦어진 만큼 군정 운영의 중추적 역할을 담당하는 중견 관리자의 빈 자리가 길어지고 직원의 순환 배치는 정체되어 자칫 행정 공백과 소극 행정을 우려케 했습니다. 계획된 일정에 맞춰 공정하고 투명한 인사가 이루어져 가평군이 건전한 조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고, 아울러 공직자들의 정확하고 청렴한 행정행위로 국민들이 군정을 신뢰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를 바라며, 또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각종 사업을 조기에 마무리하여 군정 발전에 적극 이바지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517억 8,200만 원이 증액된 5,007억 6,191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다음 2쪽 세입 총괄입니다. 일반회계 예산 총 세입은 4,822억 8,900만 원이며 기정예산보다 511억 6,500만 원이 증액 편성되었습니다.
그 뮤직빌리지 2018년도 결산검사에서 뮤직빌리지에서 부가세 12억 7천만 원 환급 받아야 된다는 거 지적 나온 사항이 있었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그거는 요번에 환입이 됐습니까? 아니면 언제 환입이 됩니까?
그 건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공사 사업비가 930억입니다.
다섯 건이 930억.
네네, 다 합쳐서요.
아무튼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재원을 좀 따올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문구 하나 가지고 해석도 분분하고 이 조례를 개정하면서 중소기업인들한테 가는 중소상인들한테 가는 영향이 상당히 클지언정 이게 어떻게 그렇게 문구 해석을 제대로 못하고서 조례회의 때 와서 보고를 하죠?
제가 충분히 숙지하지 못하고 답변드리는 사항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조례 문구 하나를 개정하면서 이 내용도 해석 하나 제대로 못하고서 올라와가지고 조례에 보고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다. 심히 유감스럽다. 집행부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구 폐기된 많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 현재 어떻게 관리하고 계세요?
그 행감 때 지적하셨던 내용을 저희들이 담아서 지금 전체 가평 군관리계획 재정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재정비와 때를 맞춰서 내년 7월 1일자로 그 일몰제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저희들이 그동안 대지 보상했던 그 토지 소유자들에게 환매권이 적용되는 토지 소유자들에게는 환매권 안내 통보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보상이 필요 없는 데는 지역이 상당히 많아요, 이게 보면은. 그래서 이걸 빠른 시일 내에 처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이제 그게 이제 전자투표를 할 수 있는 게 이제 입주자 대표나 그다음에 뭐 중요한 사항이나 이제 보궐선거 등이 있는데요. 지금 그 전자투표 같은 경우 할 경우에 건당 한 770원이 소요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2년에 한 번씩 선거가 있으니까 한 100만 원 정도에서 보궐선거 등을 감안해서 한 200 정도 소요되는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직 사례는 없는 거죠? 앞으로 이제 그럴 것을 대비해서 미리 조례를 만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예. 타 시군의 이제 법 개정으로 지금 조례를 시행하는 시군들이 꽤 있습니다.
이렇게 공개된 데다가 홍보를 해서 활용을 해야만이 그 가치가 인정받는 거니까 그 홍보를 좀 강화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이번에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회의 휴회권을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